그래서 이걸 보면서
I want you to show me how to get to know someone like you, someone like you.
다시 힘든 알바지만 열심히 다시 알바를 해야겠다.
I want you to know me, 'cause I know then you'll see we could be true.
이게 좋아요. 하, 저 지금 나가려고 했거든요. 같이 가기로 한 친구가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알바가 다 끝나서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와서 좀 쉬고 싶어서 옷도 다 갈아입고 지금 따뜻한 이불과 함께 이렇게 텔레비전을 보고 있어요. 지금 여행 프로그램을 보고 있는데 아, 여행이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음, 베트남 나오거든요. 저는 다낭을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아, 베트남 음식 진짜 맛있는데. 그래서 이걸 보면서 다시 힘든 알바지만 열심히 다시 알바를 해야겠다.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지치지 말고 조금만 더 힘내서 돈을 모으자. 이런 마음을 다시 잡고 있습니다. 내일 친구 졸업식이라 아우 깜짝이야. 시리가 켜졌네. 아침에 꽃을 미리 예약해놨거든요. 학교 앞에. 그래가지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그거 찾아서 갈 예정이에요. 잠깐, 잠깐밖에 못 볼 것 같은데 그래도 잠깐 보고. 아, 저는 졸업 언제 할까요? 아, 근데 요즘은 또 최대한 늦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laughs> 아, 음. 아, 이거 예쁘죠? 이거 그 부다페스트 공항에서 산 거예요.
엄마랑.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 진짜 가다가 이게 딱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딱 꽂혀가지고 막 달려갔는데
색깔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이거 핑크랑 소라 색깔, 소라색이랑 <gasps> 샛노란 진짜 병아리색, 그리고 약간 청록색인데 음, 민트? 그런 거 섞은 거? 근데 진짜 그거 네 개 다 사고 싶은 거예요. 까만색은 지금 있어서 괜찮고, 아 근데 또 노란색 이런 거는 약간 맞춰 입기도 참 애매하고, 그거는 노란색에다가 흰색 선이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핑크색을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얘로 샀어요. 근데 얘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근데 얘가 안 좋은 게 그 소매 이런 데가 때가 금방 타는 게 보여요. 그래서 자주자주 이렇게 해가지고 빨아줘야 된다는 거? 근데 막 사이즈를 거기서 막 맞춰서 입어보려고 막 보는데 이게 뭐였지? 어, 왜 안 나와있지? 아, 이게 엑스라지인데 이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이즈가. 소매가 엄청 긴데 근데 뭐 어떡해. 그래서 샀어요. 근데 지금 드는 생각은 더 한, 하나 더 큰 걸 살 걸 하는 게 있어요. 왜냐면 저는 여기 엉덩이 덮게끔 입는 걸 좋아해가지고. 근데 이건 또 나름 이거대로 만족해요. 음, 다른 색깔도 너무 사고 싶다. 그냥 막 입기 너무 좋아가지고. 요즘은 뭐 그런 불편한 옷들, 편한, 막 예쁜 그런 옷들 별로 뭐 입을 일도 없고, 오히려 그냥 막 입을 수 있는 이런 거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오늘은 일찍 자야겠다. 아, 다낭 너무 가고 싶다.
저는 샤워를 하고 나와서 이제 편집을 하다가 자려고 합니다. 빨리, 하루빨리 열심히 편집을 해서 올려야죠. 오늘은 한 두 시간 정도만 하다가 잘 거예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아침 여덟 시 반 조금 넘었어요. 아홉 시 반에 친구 꽃을 찾아서 이제 졸업식에 가려고요. 아, 배가 너무 고픈데 지금 집에 먹을 게 별로 없어서 양배추즙 아침에 맨날 먹거든요. 위가 안 좋아서 양배추즙. 그거를 일단 먹겠습니다. 이게 좋아요. 다른 양배추즙이랑 다르고 그 다른 양배추즙은 즙이 뭐랄까 좀 달고 약간 맛있는 그런 배즙 맛 같은 게 나는데 이건 진짜 완전 그냥 생 양배추 맛? 그래서 뭔가 더 위에 더 좋을 것 같은 그런 거예요. 헉, 너무 크게 뜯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양배추즙을 먹고 유산균을 먹고 또, 아, 글루코사민을 먹고 이렇게 막 먹어요. 그리고 올리브유를 저번에 유럽 갔다가 사왔는데 그게 굉장히 좋대요, 몸에. 그래서 그거를 빈속에 한 스푼씩 떠먹어요. 그렇게 한 네 가지를 아, 네, 아침에 먹는 것 같아요. 머리가 말을 안 들어요. 되게 강해, 강해가지고. 아, 저는 이렇게 밖으로 되는 게 너무 싫거든요. 이게 그냥 이렇게 차분하게 이렇게, 이렇게 딱 됐으면 좋겠는데. 아, 아! 이, 모르겠다. <laughs> 그냥 이러고 친구를 만나러 갈게요. 그리고 이따가 집에 와서 노트북을 가지고 다시 카페 가서 편집을 하려고요. 원래 지금 나갈 때 노트북이랑 다 가져가려고 했는데 짐이 너무 많아서 그러면, 왜냐면 카메라도 챙겨야 되니까 이걸로 친구도 찍어주고 영상도 조금 찍고, 그래서 그냥 일단 카메라만 가져가려고요. 아, 그리고 오늘 미세먼지가 매우 심해서 이, 아니 어디지? 응. 케이에프 구십사 얘를 껴야 돼요. 아, 진짜 미세먼지 없는 곳에서 살고 싶어요. 목이 너무 칼칼하고. 아, 어떡하겠어. 어쨌든 하, 지금 여러분 문자 하나가 왔는데, 카톡 하나가 왔는데, 하, 저 지금 나가려고 했거든요. 같이 가기로 한 친구가 늦는데요. 늦는데 중요한 건 안 올 것 같다 이거죠. 열 시 반에 어, 만나기로 했는데 도착하면 열한 시 반일 것 같대요. 하, 멀리, 멀리 살아서 조금 그렇긴 했는데 좀 걱정되기도 했는데 어쨌든 그래서 답장을 일단 보내야 되는데, 아, 빨리 나가야 되는데 제가 아홉 시 반에 꽃 그 예약을 해놨거든요.
그리고 제 동생 친구도 보고, 아니 제 동생이래. 제 친구 동생. <laughs> 제 친구 동생도 보고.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이따 봐요. 아, 배고파. 지금 이 호선 환승. 아, 꽃이 다 구겨지고 있어. 왔어요. 도착. 친구 빨리 만나러 갈게요.
아, 아, 눈 짱 많이 와. 아, 너무 추워. 여기도 꽃다발이 많네요.
사실 저 어떻게 가는지 모르는데 일단 사람들 따라가 보려고요.
졸업이에요?
네, 서강대 졸업이야. 여기 맞나? 사람들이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봐봐요, 그쵸? 도착을 했습니다. 와, 눈 진짜 많이 와. 지금 친구가 없는 학교에 저 먼저 왔어요. 일, 역시 일 등. 빨리 와라, 얘들아. 저희는 지금 밥을 먹고 <laughs> 정신 차려야지. 밥을 먹고 이제 사진을 다시 찍으러 여기 학교에 왔어요. 아, 완전 재밌어. 그래서 가가지고 사진을 좀 많이 찍을 거예요. 친구도 기다리면서. 추워. 졸업 축하.